한국 역사의 이순신 장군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조선시대에 뛰어난 무장력과 전술적 천재성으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한국 역사에서 그의 위상이 높아지는 과정은 조금 더 특별한 일입니다. 이야기는 전 대통령 박정희가 그의 전직 군사 경력을 이용해 자신의 위상을 높이려고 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과거 장군이었던 자신의 위상을 높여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영향력을 키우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순신 장군은 그의 특별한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순신 장군을 모델로 삼아 군사적인 승리와 통일을 상징하는 인물로 홍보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당시의 정치적 상황과도 연관이 깊었죠. 이렇게 해서 이순신 장군은 국민들의 관심을 끌게 되었고 그의 영웅적인 이야기가 대중에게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이순신 장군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많고 많은 장군들 중에서 이순신 장군이 현대에 유명해지게 된 계기였습니다. 과연 북한은 이순신 장군에 대해 잘 알고 있을까요?